헬 하드 버전이며 불친절한 맵입니다. 동시에 순수하게 일꾼만 옵니다. 아, 일꾼만 온다면서 중간중간 보스가 와? 뭐야 이거 체력 1% 고정이구나 트리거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니 미네랄 배치 보소. 아 그래도 빌드 타임은 짧고. 아니야 씨발 건물 뭐야 이거. 생산 건물은 가격이 반토막인데? 딴 건 그대로네. 가스가 필요 없네? 야 가스캐 가스캐니까 돈 존나 많이 오른다. 가스캐 가스. 야 돈 졸라 많이 오르는데? 야, 트리거로 상시 1% 고정 같은데. 아이 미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벌써 왔어! 벌써 왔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2분 30초 때쯤이면 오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돈이 가스가 돈 많나 본데. 돈 차는 거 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캐 가스. 가스만 해도 돈이 충분해. 테크 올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이거 씨발 다 이어져 있어 해가지고 한 놈이라도 밀리면은 그냥 다 들어오네. 그래가지고 suicide 꼽혀가지고 막 일꾼 터지고. 들어오지마. 그러면은 터보가 있나 본데? 그러면은 진짜 터보가 있는 거면은 방업만 해도 충분히 맞겠네. 아무도 들어오지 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가 돈을 참 많이 줘. 아니 근데 또 팩토리 같은 거 이런 거는 또 왜 빌드 타임이 그대로냐? 아니, 테크 건물이 빌드 타임이 그대로여가지고. 아이 영 아이구만 이거. 아니 아이씨 뭐냐 이거 트리거. 아니 기지 내에서 트리거로 초소환하면 어떡해 미친 새끼야. 아 녀석 나 띵 나오는 거 봤다. 어? 띵 나오는 거 봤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게임 시작하니까 가스 존나 줘가지고 미네랄 올라가는 거 봐. 이거 그냥 미네랄 캐는 거는 오바고 그냥 가스통만 지키면 돼. 가스통만. 캐논 데미지가 40이야? 아 이거 SCV 씨발 들어오지 말라고 내 사이드에 방벽 쳐놨더만 안에서 소환되네. 자, 테크 건물 지켜. 테크 지키고 facility만 딱 지으면은 되거든. 아이 자리 보소. 야 이거 미네랄 캘 필요가 없네. 가스 존나 많이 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미네랄 캘 이유가 없잖아. 1도 없어. 가스 주는 거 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아 뭐야 이거 쉴드 고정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보 없나 본데? 웨이시나 뭐 그런 거 줬을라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씨발 이거 고스트 테크 타야겠다. 아 이 미네랄 씨발 이것 때문에 괜히 자리만 더 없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안돼, 날 내려보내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씨발 이 정도면은 서플 그냥 기본으로 200 채워줘야 되는 거 아니냐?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 트리거를 좀 소환하지 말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씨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이게 게임 시작하면은 가스를 왕창 줘가지고 돈이 거의 무한이 되거든?
기지가 공격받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래가지고 미리 이거 생산 건물만 좀 박아놓으면 될 것 같은데. 벙커 체력 700이네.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죽고 싶지 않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죽고 싶지 않아. 도와줘. 이거 엠베 두 개였으면은,
업그레이드 완료.
엠베 두 개였으면은 공방업 다 할 텐데 이거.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서플 씨발. 안돼. 나는 죽고 싶지 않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엠베 두 개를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야, 사이드에서 SCV가 나오는 게 아니고 기지 안에서 일꾼 소환이 돼가지고 심시티 같은 게 의미가 1도 없어. 야, lurker 데미지 봐. 야, lurker 데미지 40이네?
Supply Depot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엠베 두 개였으면은 이거 공방 14업인데 이거 엠베가 하나여가지고 졌다 이건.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미쳤냐고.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이거 씨발 인구 command 띄워야겠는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lurker 존만 게임이야. 덴바 미쳤어. 40 플러스 4야.
업그레이드 완료.
아, 임페 뭐야 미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야, 방 20업 된 임페 나와. 아, 계속 3이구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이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고스트 테크까지만 갈 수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빌드 타임 너무 길어가지고.
아니, 저그가 답인 것 같은데 이거 lurker 때문에. 아니 근데 이거 진짜 고스트까지만 잘 넘어가고 서플만 늘릴 수 있으면은 이거 충분히 될 것 같은데 테란도. 고스트 테크까지 못 가는 게 문제네. 빌드 타임이 너무 느려가지고. 아니 야 이거 씨발, 그리고 기지 안에서 나오는 게 에바야. 이 사이드에서 소환돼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기지 안에서 소환이 돼. 존나 족같이 해놨어. 쉴드 7업. 아 이거 씨발 토스 해가지고 shield up이나 할까? <laughs> 넥서스가 씨발. 야 이거 미네랄, 아니 가스 존나 많이 줘가지고 미네랄 개똥값이야. 이거 그냥 초반에 가스 캐가지고 생산 건물만 지어놓고 그 뒤로는 이 가스를 엄청 주니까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가스 존나 줘서 의미가 없네. 야 그러면 캐리어가 가. 캐리어 가면 되지. 대공타워가 없구만. 캐리어가 가. 가서 깨면 되지. 그리고 여기는 왜 있는 거냐? 아 노업이야 미친. 1업이야 1업. 1업이라서 이 overmind 박힐라나? 방어력이 밀리 스펙으로 3인가? 야 이거 씨발 저그가 답이다. 저그가 답. 저그가 답이야. 그냥 lurker 히드라 쓰는 게 답이 아닐까? 토스로 shield up을 오지게 해가지고 모든 일이 다 쓰거나.
내가 말했잖아. 방 20업 된 <laughs> 울트라 나온다고. 아, 울트라 아니야, 임페. 이거 이제 보니 카카루 기브 처리해가지고 카카루에서 SCV 나오는 거네. 일꾼 나오는 거네. 아니 그냥 럴커 게임이야 이거. 럴커면 씨발 다 막잖아. 럴커 게임이야 럴커 게임. 이 말이 되냐고 이게. 아, 이거 깨면은 이제 드론이 안 나오고, 이거 깨면은 probe 안 나오고, 여기 깨면은 SCV 안 나오고, 여기는 뭐냐? 여기도 SCV인가? 물량 SCV. 그래서 2배. 야, 이거 럴커가 답이구만. 아니 야, 이렇게 해놓을 거면 모든 유닛 스펙을 올려주던지 왜 이렇게 몇몇 유닛만 올려놨냐? 지가 좋아하는 유닛만 올려놨어. 아주 그냥. 어? 아주 그냥 지가 물고 빨고 하는 좋아하는 유닛만 <laughs> 스펙을 존나 올려놨네. 히드라도 봐. 미쳤나봐. 뭐야 이거. 테란은 뭐가 셌을라나? 아니면 그냥 럴커 히드라만 이렇게 세게 해놨나? 카카루에서 일꾼 나오는 거 맞네. 나는 살아있다고? 나에겐 아직 팩토리가 있다고?
엘리 시켜야 되나? 그러니까 그래서 뭐 어쩌란 거지? 그냥 이대로 체력 500 될 때까지 막으란 건가? 아니 200, 이미 500인데? 얘도 starport 있네. 우린 아직 죽지 않았다. 럴커 와, lurker 데미지 봐. 아, 이거 up 제한도 없나봐? 존나 높다. lurker deal 봐. 미쳤어. 아니 그래서 어쩌라고? 끝이라고? 아까 미완성이라고 붙어있었잖아. 미완성 테스트 맵이라고. 끝인가? 하, 방 20업이라. 저거 에어업 좀 해봐. 딜이 안 박히잖아. 야, 이거 lurker 퍼트리고 히드라 공격할 만큼 업그레이드가 높아져가지고 히드라 순회공연 go. 아니 근데 히드라 스펙은 그냥 두 배로 올려놨네. 엘리 해보고 안 나가면, 안 끝나면 나가자. 히드라로 순회공연 해가지고. 아이 근데 졸라 매혹하네. 그냥 반복이야 반복.
그니까 아까 저 건물이랑 유닛 잡으면은 안 나오는 줄 알았는데 사이드에 있는 놈들 나오더라고. 그래도 빨강 only 유닛이 아무것도 없어야 되는 건가? 아이 씨발 모르겠다. 정말 냉혹한 맵이야. GG.